분열과 갈등의 시대, 전 세계가 주목한 한 사람. 2025년, 새로운 교황이 전한 단 한마디는 희망이었습니다. 2025년 5월, 전 세계 가톨릭을 이끄는 새로운 교황, 레오 14세가 등장했습니다. 그는 미국과 페루의 이중 국적자로 역사상 최초의 라틴계, 북미계 교황입니다. 그가 바티칸 발코니에 섰을 때 세계는 조용해졌습니다. 그리고 그가 한 첫마디는 바로
Let us walk together in peace, with love.
평화와 사랑. 지금 우리가 가장 갈구하는 단어였습니다. 전 세계 SNS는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. 종교를 넘어서, 국경을 넘어 우리는 하나라는 메시지가 퍼져나갔습니다. 작은 목소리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희망. 함께 걸어가요.
Feel Good Stories World.